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자, 생태관의 2층 올라와 봤습니다. 아, 이곳은 표본이 전시가 되어 있군요. 표본이. 야, 동그랗게 디오라마들. 아, 품이 꽤 났네. 돼 있고, 표본들도 이렇게 딱 전시하는 방법점 이렇게 이런 것도 해놨고요. 야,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쪽 먼저 가볼까요? 곤충 생태관 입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역시 역시 틀리네요. 야, 우리들은 상상도 못할 그런 규모입니다. 디오라마들, 이쪽은 여러 가지 과수원에서 만나는 곤충들에서 쫙 전시가 돼 있고, 이건 뭐야? 뭐야 이거? 어디서 보는 거야? 아, 이쪽에서 보는 거야? 한번 봐볼까? 아, 이게 곤충의 눈으로 보는 뭐 그런 건가 봅니다. 곤충의 눈으로 보는. 이렇게 보인다. 곤충의 눈은 그런 것 같습니다. 과수원과 논밭, 해방꾼, 농업, 해충 뭐 이렇게 돼 있군요. 밭에서 만나는 곤충들에서 또 이렇게 전시가 돼 있고, 가운데는 또 디오라마가 가옥에 있는 해충 등 막 이렇게 좀 재밌게 해놨군요. 이렇게 쭉 곤충 안에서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예. 작은 디오라마와 또 이렇게 냇가에서 만나는 곤충들에서 이렇게 또 돼 있습니다. 연목곤충들에서도 돼 있고요. 아하, 여기는 이제 또 천재 환경 건축가 흰개미에서 개미에 대해서 또 쭉 해놨습니다. 땅속에서 만나는 곤충들에서 갖가지 유충들 뭐 이렇게, 개미는 또 살아있는 게 또 이렇게 전시가 돼 있군요. 네. 이렇게 해서 연목곤충 생태 엿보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2층 일로 나가는가 보군요. 일단 멈추고 건너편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은 곤충 역사관입니다. 역사관 있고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군요. 이렇게 들어가면, 깜짝이야. 그렇죠, 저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곤충의 역사에 대해서 또 이렇게, 야, 조금 어렵죠? 무시류, 고시류. 하지만 알고 보면 다 우리가 알고 학교에서 배운 것들입니다.
여기는 또 외시류 해서 또 이렇게 안에 이렇게 방을 따로따로 다 만들어 놨습니다. 예, 이렇게. 이쪽은 또, 이쪽 건너편에도 곤충에 대한 여러 가지, 예, 정보들. 여기 또 내시류에서 또 이렇게, 예, 갑충들이 또 쫙 돼 있군요. 나비나방들. 아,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퀄리티가 있군요. 곤충이 번성한 이유. 이야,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오, 이야. 곤충으로 아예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아, 야야야야. 와, 멋있습니다. 이렇게 대작입니다. 대작. 이야, 엄청난 양의 곤충들로 이렇게 만들어 놨군요. 이쪽은 또 나비로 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멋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천곤충 체험관의 2층 표본관입니다. 이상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